부처님 이야기 1편 마왕의 유혹과 미녀들의 대반전. 오늘은 2500년 전 인류 역사상 가장 긴장감 넘치는 위대한 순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The darkness is dispelled.
바로 싯다르타 태자가 온갖 방해를 이겨내고 부처님이 되시는 찰나의 순간인데요.
The light of wisdom shines eternal.
마왕 파순의 달콤하고 비겁한 유혹과 그를 물리친 태자의 신비로운 반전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You say you deserve enlightenment, but who you say you deserve enlightenment, but who can prove the merits you accumulate?
이야기는 인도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시작됩니다. 6년이라는 긴 고행을 마친 싯다르타 태자는 깨달음을 얻기 전까진 결코 일어나지 않겠다는 강한 서원을 세우고 깊은 선정에 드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태자의 깨달음을 시기하며 방해하려는 존재가 나타나는데 그가 바로 번뇌의 왕인 마왕 파순 마라입니다. 마왕 파순은 먼저 아주 달콤하고 비겁한 유혹을 시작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복을 지었으니 이제 그만하고 집으로 돌아가서 왕으로 행복하게 살아라며 태자의 마음을 흔들려 했죠. 하지만 태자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자 마왕은 비장의 카드를 꺼냅니다. 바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신의 세 딸을 보낸 것이죠. 이 딸들은 온갖 애교와 유혹으로 태자를 홀리려 했지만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태자가 자비로운 눈빛으로 그들을 바라보는 순간 그토록 아름답던 미녀들이 순식간에 쭈글쭈글하고 못생긴 할머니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당황한 마왕과 딸들은 혼비백산하며 도망칩니다.
The darkness is dispelled.
유혹이 통하지 않자 독이 바짝 오른 마왕은 과연 어떤 최후의 수단을 썼을까요?
The light of wisdom shines eternal.
다음 영상에서 부처님을 지킨 최강의 수호신이 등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